하나님 말씀 창세기 2장입니다. 창세기 2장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에 이를 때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하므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으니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세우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뭐지? 만물을 충만. 만물을 충만하시게 하는 자의 충만이니라. 이렇게 가끔 이렇게 뻔히 가다가도 툭 끊기는 이런 그 자체가 나이가 좀 들었다 하는 겁니다. 가늘어요. 이런 뭔가 행동하는 것도 가늘고, 암기되어지는 것도 과거에 있는 것이 지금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해상되는 게 가늡니다. 옛날에는 설마 그런 일이 이렇게 가는 일이 있겠나 할 정도로 막 힘을 주고 뭐든지 할 수 있을 것이 이래 되는데 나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가늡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가 본문에서 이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는 이 내용하고 반드시 연결점이 있거든. 다 이루니라 어떤 기점이라는 거예요. 이 기점에서 하나의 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서 또 하나의 기점에 이르기까지 어떤 그 기간, 그것이 바로 인류사예요. 인류사. 계속 그런 것이 반복되어지는 거죠. 창세기 1장의 내용이 다 이루니라 해서 하나의 기점을 이루는 그런 표현을 보는 거고, 그래서 이게 또 창세기 2장에서 아담과 하와의 어떤 등장 하는 데서 이제 하나의 기점이 되어지면서 3장에 가서 그 아담 하와의 옆에 또 하나의 존재가 분명히 아담 이전에 있었던 존재인데도 비로소 나타나는 환경 속에 이렇게 같이 공존되어지는 내용으로 3장, 4장, 나이가 사람에게 어떻게 해서 나이가 만들어지느냐 하는 것에서 살인이라는 요소의 그 내용이 근거가 되어지고, 5장에는 이제 그 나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들어가고, 6장에는 이 인간들이 나이를 계산하던 인간들이 이제는 왜 인간들의 세상에서 홍수가 나야 되느냐, 이 나이와 어떤 관계가 있느냐, 여기에 네피림과 노아라고 하는 어떤 두 어떤 분명한 구분되어진 요소 나오고, 7장에는 노아 홍수가 나타나는 이런 개념에서 하나의 또 분기점, 다 이루니라 해서 노아 홍수까지의 분기점을 또 하나의 전체로 봉우리로 볼 수 있는 요소. 그래서 이스라엘의 출현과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 이런 하나의 분기점이 있는 거죠. 근데 그 분기점 이렇게 이것이 분기점이다 하는 데서 이게 분기점을 잡는, 이것이 여기가 분기점이야 하고 붙잡는 자체, 개인 개인이 아, 이 내용은 분기점으로 봐야 되겠다 하는 그 자체는요, 개인 개인에게서 그거 하나가 성경을 두고 표현하는 신학이라는 거예요. 신학. 개인 개인에게 이미 이 보편적으로 다 뭐 누구에게나 공개적으로 되어 있는 성경의 내용을 가지고, 이 내용을 가지고 어떤 한 말씀의 구절에서 그 말씀 자체에서 자기의 내용을 내가 이래서 이런 구조로 해서 아, 요건 내가 내한테 이렇게 해석해야지, 내가 이렇게 받아들여야지, 그리고 그걸 갖고 내 생활을 한번 바꿔봐야지 하고 자기가 사람대로 한 개인 개인이 뼈대를 갖춰가지고 가지고 있는 것이 어느 성경에 무엇이 된다 하더라도 그걸 붙잡고 있어갖고 그걸 갖고 그런 식의 하나의 구조로 자기 개인의 구조로 만들 때 그것을 우리는 신학이라 본다는 거죠. 신학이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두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내용에 성경이다라는 거하고 성경적이다 하는 거하고는 이 전혀 다른 거죠. 성경적이다 하는 거는 성경에 있는 본문의 내용을 다른 여러 가지 상황이나 개인의 어떤 여러 가지 어떤 행동이나 다른 일어나는 상황들을 가지고 성경의 내용하고 비추어서 거의 유사하다라고 하는 이 어떤 요소, 갖다 붙이는 어떤 분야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 그렇게 되어질 때 그것이 신학이라고 하는 개인 개인의 형성되어지는 그 요소가 반드시 그건 반영이 되잖아요. 신학도 없는 사람이 개인이 성경하고 어떤 나름대로 이런 요소를 가지고 내가 행동한다 하는 그런 어떤 주관이, 그걸 철학적으로 말하는 표현하고 또 우리가 어떤 성경을 근거로 해서 신앙을 갖고 말하는 거하고 표현이 다른데, 이런 걸 일반화시켜서 말하는 것이 신앙적이다 하는 거지, 신앙하고 또 다른 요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신학이라고 말은 안 해도 그렇게 성경적이다 할 때 그 속에는 벌써 신학이라고 하는 요소를 가지고 있는, 그걸 우리가 일단은 전제를 하는 거죠. 그러면 성경과 성경적이라는 것은 분명히 다르다. 전혀 내용이 전혀 다른 걸 갖고 문자적이나 표현한 내용을 전혀 다르지만은 그것이 성경에 있는 내용에 비춰서 성경적이다 하는 이런 요소를 할 수 있다. 가능하다. 그러나 그것이 이꼴은 아니다. 동등한 건 아니다. 이거지. 이꼴, 이꼴이 아닌 표시 이렇게 하는 이 내용에서 동의어는 아니다. 성경과 성경적은 전혀 다른데 사용은 가능하다. 성경적이라는 단어가 성경적이라는 말 자체는 쓰는 것은 어느 정도 지금 이야기가 되는 거야. 아, 그 맞다. 그렇게 쓸 수 있겠다. 성경적이라는 말이 통용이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우리 말씀드린 신앙과 신학이 다르다. 신앙과 신학. 방금도 말씀했지만은 개인 개인이 가진 성경에 의해서 개인이 뼈대를 갖춰서 나는 이렇게 생활할 거야 하고 개인 개인이 성경에 있는 말씀을 비춰서 내가 행동하는 하나의 어떤 기준이에요. 기준. 그건 개인만에 있는 거예요. 각 개인 개인이 다 다른 거예요. 이 내용을 표현하는 논리적이라든지 합리적이라든지 그 다음에 당위성을 가지고 표현하는, 타당성을 가지고 표현하는 하나의 요소에서 하나의 신학이라 하는 내용을 이제 우리가 개인 개인이 가지고 있다라고 할 때 신앙은 그거하고는 또 다르죠. 전혀 다르죠. 아무리 그렇게 가지고 있더라도 그게 어떤 열매와 같은 말하는 내용이나 사람들하고 이렇게 대화하는 내용들이나 안 그러면 행동하는 어떤 행동 거지나 여러 가지 앉고 일어서는 것, 어디에 출입하는 여러 가지나 사람을 만나는 그 어떤 부류나 이런 전체를 다 어울려서 신앙이라 하는 내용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것은 신학하고 개념하고 또 다른 거예요. 차이가, 거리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거리가 있더라도 신학과 신앙과의 그 관계는 신학이라고 하는 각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개념 자체를 사람의 그 가지고 있는 건 몰랐는데 신앙으로 나타난 내용을 봐서 아, 저 사람의 신학이라고 할 때는 어떤 내용일 것이다 하고 이게 반영이 되는 거예요. 신학이 반영이 되는 게 신앙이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의 개념을 이렇게 정리를 해 놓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뭐가 하나 나오냐면 신학교가 나오는데, 신학교가 나오는 요소에서 신앙과 신학에서 연결되는 것은 신학적이라는 거예요. 신학적. 이게 지금 위험하다는 거예요. 쓸지, 그러니까 사용하지 말아야 될 단어인데 이것이 지금 보편화되어 있다. 어디에서? 신학교에서 말하는 내용을 신학적이다 이라는 거예요. 그 신학이라 하는 개념은 이건 철저하게 개인적인 어떤 개념으로서 신앙하고 비춰서 신학이라 성경을 나타내서 개인이 성경에 나오는 내용을 내가 하나의 신학이다. 성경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의 표현들, 바울의 에베소서에 있는 이런 표현들, 요한복음에서 나타난 이런 표현들, 그 자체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신학의 내용을 구약 성경에 비추어진 자기 어떤 지금 현재 있는 처지에서 말하고자 하는 그 내용, 그것을 하나의 신학이라고 하고 우리가 성경에서 그 어떤 분야를 요한이면 요한, 바울이면 바울이 말한 내용을 우리는 지금 비춰보고 있는데, 이런 내용을 다시 신학적이라고 하면은 이 말이 맞느냐 안 맞느냐 이걸요 누구든지 그거는 쓰면 안 된다라는 말을 하지 못하는 지금 보편화되어 있는 환경이 있다. 이것이 신학교에서 나오는 말일 때 신학자가 좀 내가 신학자다. 소위 말하면 신학교에서 목사로서 신학교에서 이제는 하나의 가르친 입장에서 있는 사람들이 신학자라 하는 그 표현 때문에 그 직위 때문에 자기들이 말하는 주장을 신학적이다라고 하는 이걸 연결시킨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위험하다. 뭐 써도 되지 않느냐라고 보면은 뭐 신학자들이 말하는 것을 신학적이라 하면은 되지 않느냐라고 두는 거하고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쓰지 말아야 될 단어인지 하는 것에 대해서는요. 이건 차이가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이 근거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되어진 것에 철저하게 기준되어져서 나타나는 내용에서 개인 개인이 신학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또 성경이란 내용을, 성경이란 우리가 표현을 두고 하나님 말씀을 하는데 그걸 가지고 성경적이다 라고 접근하는 거하고, 신학교 교수이기 때문에, 신학교에서 가르치는 입장이기 때문에, 신학자라 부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신학적이라 이렇게 말하는, 말하려고 하면 성경적이라는 말이 얼마든지 대치될 수 있는 말이 있고, 이것이 나의 신학이다, 나의 신학이다 라고 할 수 있는 표현이 얼마든지 있는데도 불구하고 신학적이라는 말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비춰야 되는 그 어떤 정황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는 그것에서 성경적이라 하지 아니하고 신학적이라는 말로 돌리는, 그래서 이것이 지금 여러 어떤 그 과정을 거쳐가지고 한두 사람이 그러는 게 아니고, 그렇게 신학적이라는 표현이 나올 때는 한두 사람이 말하는 내용을 갖고 하는 건 아니에요. 여러 사람의 말을 거쳐서 자기한테 딱 이렇게 하나의 논리적인 내용만 가지고, 논리성만 있는 거예요. 이건 논리성만 가지고 이제는 나타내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없으면은, 이런 표현을 쓰지 않으면은, 실제로 교회라고 하는 이제 우리의 조성되어 있는 지금 현재 2017년이라는 교회 조직 안에서 보면은 이런 표현이 없으면은 적어도 신학적이라는 말로, 다시 말하면 어느 신학교의 교수가 이렇게 신학적이라는 표현을 쓴 어떤 근거가 되지 않으면은 교회를 운영하는 데에 적용하지 않는, 받아들이지 않는 이런 구조가 있다. 이것 때문에 위험하다. 성경적이라 할 때는 그것이 누구든지 공통적으로 아니면 보편적으로 그게 과연 그러한가 하고 이렇게 접근해 볼 수 있는 어떤 개념성에서, 왜냐하면 성경을 바탕으로 하니까 성경에 과연 그것이 어떻게 비춰지고 있어서 지금 시대에 일어나는 상황하고 성경에 있는 내용하고 어떻게 되어지는 건가 하고 누구든지 공통적으로 비춰볼 수 있어요. 그러나 신학적이라고 하면 그 개인의 관점에서 보는 내용이 있는 것이 신학이고 거기다 적이라 하는 것이니까 신학자가 이야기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내가 그 정도 수준이 안 되면은 대화가 되지 않는 요소로 그것이 그만 하나의 고정적인 어떤 위치를 그 신학자라 하는 그 표현하는 그 내용 자체가 그야말로 성경에 버금갈 정도로 그 자리가 고유하게 남아버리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위험하다.
위험하다는 걸 인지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위험한 것이 한두 가지만 그랬으면, 아니, 그거는 그렇게 말한 거니까 그것은 이단적이고 그것이 참 논리적으로 우리 지금 시대에서는 좀 더 공부를 더 해봐야 되고 나중에 좀 더 점검해봐야 될까 한두 가지 보류할 수 있는데 이게 난무하고 있잖아. 난무. 똑같은 주제를 가지고도 신학교가 다를 적에는, 교수가 또 다를 때는, 같은 신학교도 그래요. 같은 신학교도 똑같은 주제라도 학자마다 다를 때는요, 신학적이란 말 가지고 자기가 나타낼 수 있는 주장을 가지고 전 교회가 응용할 수 있는 요소를 가지고 책으로 해서 보급시켜버려요. 혼란스럽단 말이에요. 교회가 혼란스러운 요소에 들어가는, 지금 일반 단위 교회를 볼 적에는 이게 혼란스러운 요소에 들어갈 수 있는 요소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져 버렸어요. 그래서 이 신학적이란 이 말 자체가 제가 계속해서 지금 여기서 언급하는 건 성경적과 성경이 다른 것, 신학과 신앙이 다른 것, 신학과 신학적이 이게 같을 수가 없는 거예요. 신학은 철저히 개인적인 건데 신학적인 거라는 많은 표현은 그 개인의 요소에서 신학자라고 하는 어떤 위치에 있는 신학교에 몸을 담고 있는 신학자가 개인의 신학을 가지고 성경의 위치를 집어넣는 이 내용이 신학적으로 지금 알려져 있는 요소가 되어질 때 이게 지금 일반적인 흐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에 대응되어지는 요소에 정녕 죽으리라, 창세기 2장에 정녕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다른 말이 들어가는 다른 말이 들어가는 요소란 말이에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이 들어갈 수 있는 어떤 빈틈이 누가 만들어내느냐? 바로 신학교에서 신학자라는 자들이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요거 내용에서 왜 사탄의 자리까지 이야기를 할 수 있느냐면은 신앙을 하는 사람들의 모임을 우리가 교회라 그러고 참 예수님을 교회 머리로 해서 예수님을 신앙하는 사람들이 모임이에요. 근데 여기는 모임에는 항상 리더자가 필요해요. 리더자가. 그 공동체를 리드하는 목회자라 하는 어떤 개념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목회자라 부르지 아니하고 목사라 부르는 거예요. 목사라. 목사라고 부르는 거하고 목회자하고는 전혀 달라요.
목사라고 묻는 것은 어떤 그레이드, 어떤 층을 말하는 거예요. 즉 학교를 신학교라고 하는 데서 나와서 누군가가 거기 안수하는 절차, 목사로서 안수하는 절차를 분명히 하나의 과정을 거쳤을 적에 목회자와 목사를 구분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라 하는 것은 어떤 직분에 대해서 내가 하나의 직분에 대해서 뭔가 위임받은, 그래서 목사를 안수하고 위임하는 이런 절차가 필요한 거예요. 목회자는 그게 아니에요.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람들이 평신도로 있다가 목회자가 되면은 같은 목회자니까 서로 비슷하니까 같이 어울려서 서로 간에 동고동락하는 것에서 리더자로서 이렇게 이 구성원들이 위임해가지고 우리를 리드해달라 하고 위임하는 거예요. 근데 목사는 권위를 가지고 나름대로 이거 목사의 어떤 직분을 수임받은 그걸 가지고 이제는 공동체하고 전혀 상관없는 환경에다가 파송돼 가지고 리드하는 위치에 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과정을 거쳐서 나오는 목사는 목사가 됨으로 해서 목사라는 그 직위 때문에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 공동체하고 어떤 이게 거리가 있기 때문에 목사가 된 그 자리를 마치 모든 사람들의 모든 문제, 모든 신앙에, 모든 어떤 신학적인 부분에, 개인이 가진 신학적인 부분에 톱에 내가 배웠으므로, 내가 어느 과정을 분명히 받았으므로 그 모든 것에 대한 권위를 자기가 다 가지고 있는 뜻으로 이걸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착각이죠, 착각. 엄청나게 착각이죠. 사탄의 자리란 말이에요. 사탄이 인간보다 먼저 있었으므로 하나님 앞에서 분명히 구별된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인간에게 하나님으로 보이는 데살로니가 후서에 있는 말씀에, 데살로니가 후서 2장에 있는 말씀에 자기를 보여 하나님으로 보이는 그 위치가 있다. 바로 이 구조가 있다는 거예요. 신학교라고 하는 이 내용이 처음에 생길 때는 안 그랬는데 지금은 그런 구조가 있다. 그런데 여기에 신학교의 교수는 이것보다 더하단 말이에요. 응? 목사의 자리가 그런 걸 알고 목사를 훈련시켜서 목사를 배출하는 곳이 신학교가 되다 보니까 여기 연장이에요. 목사가 각 교회에 가서 참 어떤 양들을 인도하는 어떤 위치가 이게 보장이 돼 있다 보니까 그 목사들을 배출하게 되니까 신학교의 교수, 신학교의 신학자라고 한 이 위치가 어마어마한 그야말로 참 왕중의 왕처럼 목사도 자기의 인격이나 여러 가지 부족한 중에 어떤 배운 것 때문에 직위를 이렇게 직분을 받게 되는데, 배우는 중에 직분 중 그 사람한테 직분을 줄 수 있는 가르치는 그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나타나는 행세라는 것은, 그러니까 아까 말했지만 성경에서 나오는 이런 성경적이라 하는 표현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데, 신학교 교수가 말한다고 해서 신학적이라 그래가지고 자기 밑에서 배운 사람들에게 전부 다 알려가지고는 요 내용을 받아들이라. 그러니까 배운 사람들은, 그 사람 밑에서 배운 사람들은 그 사람이 말한 내용에 옛날에 학교에서 배우던 그 자세처럼 그대로 수행해서 그 교수가 말한 것 같으면은 내가 딴 데 괜히 뭐 참 의심받지 않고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고 일을 진행하는 거죠. 그래갖고 하나의 파벌을 만들어갖고 우리끼리 우리끼리 하는 이런 구조가 신학교 단위로, 교단 단위로 신학이라는 표현을 가진 그 그물이 안 들어서 말하면은 전부 다 이단이 되는 거예요. 이런 요소가 있다. 그러니까 그것은 마치 정녕 죽으리라 말씀을 우리가 비교할 때는 사람이 아이고 정녕 죽으리라 마치 우리에게 뭔가 벌을 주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엄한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지고 이렇게 나타내려고 하는 그 내용이 있는가 하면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인간들이 볼 때는 당장에 보니까 안 죽는다 그러니까 훨씬 인간 편이죠. 이런 위치에 작용하는 이 요소가 똑같다는 거예요. 똑같다는. 그래서 우리는 이 신학교라고 하는 이 폐지, 신학교 폐지가 이제 시대적으로 필요한 어떤 때가 되었는데, 신학교가 가지고 있는 이 어떤 그 폐지라고 하는 이 내용이 단순하게 신학교 자체에 대한 폐지 요거 갖고 이야기하는 내용은 아닙니다. 계속해서 이야기하면 신학이라 신앙이라 하고는 이 속에 내 개인 속에 있는 개인 개인에게 있는 왜 신학교가 이렇게 폐지라고 할 때까지 나올 수밖에 없느냐 하는 이 내용에는 전체가 알고 보면은 개인에게, 한 개인 개인에게 교회 소속에 있는 모든 사람 한 사람에 있는 학교 위주로 공부가 되어지는, 그래가지고 학벌을 가지고 또 목회자를 구별할 때라도 학위가 있는 목사를, 그래서 거기다가 또 유명한 대학이라 하는 어떤 대학에 유명한 대학의 학위 소지자 이런 것을 이래 찾고 저래 찾고 골라가는 학벌 위주의 신앙이 아닌 어떤 교육적인 어떤 레벨에 따라서 사람을 판단하고 받아들이는 이 교회의 풍습. 분명히 이거는 교회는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해야 되는데 교회란 이름은 있더라도 예수님을 머리로 하지 않는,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하지 않는 그 교회가 있다. 바로 그게 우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내용에서 내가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내가 알지 못하는 그 요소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을 인정하지 않는 그 요소가 바로 내한테 있다. 그 창세기장에서는 이 부분에 들어가지 않으면, 이 내용을 가지고 준비하지 않으면 여기에서 나오는 어마어마한 내용에 대해서요, 우리는 누구나 마찰이 되고 누구나 그게 다 떨어질 수밖에 없는, 아무도 진행을 들어갈 수 없는 이 통과를 못하는 거예요. 창세기 2장은 요소가 그런 요소가 있다는. 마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